아, 타이밍 좋았는데. 어? 아까 내 남친. 완전 잘생겼지? 우린 롱디 커플이지만 매일 만난다고나 할까? 진짜 롱디긴 하지만 말이야. 뭐? 어떻게 만났냐고? 에휴, 안 그래도 DM이 계속 와서. 오늘 썰 푼다. 다 할 수 있더라고! 내가 요리를 진짜 못해서 수업을 들으러 갔거든? 근데 내 옆에 존잘남이 있던 거야. 내가 만두를 엄청 크게 만들었는데 귀엽게 봐주더라고. 그때부터 서로 좀 관심을 가지게 됐지. 완전 꿀맛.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는 메타버스 전용 메이크업을 배우고 있었거든?
이젠 메타버스에서도 메이크업이 필요하니까 오늘은 여러분 취향에 맞게
왜 현실이랑 메이크업 다르게 해야 되잖아. 근데 갑자기 그 존잘남 등장. 그치만 쌩얼이어도 놀라지 않고 바로 배운 거 써먹었지. 그래서 오늘 데이트하기로 했지. 아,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혹시 드라마 데이트 어떠세요? 요런 아방가르드하면서도 우아하면서도 심쿵할 만한 스타일 입고 짠! 완전 구매각이죠?
오늘 데이트 의상 저거 딱인데? 내가 완전 호텔델루나 매니아거든. 어? 왔다. 내가 마너리 언니가 돼서 진짜 심쿵 장면 따라해볼 수 있지. 완전 로맨스 장렬. 으, 민망해. 다들 잘 봤지? 이게 내 연애 썰이야. 오랜만에 입맛 많이 풀었네. 애들아 어떡해? 오랜만에 LA 한번 가? 나의 새로운 라이프 썰은 여기까지. 새로운 내일에 다시 만나자.